와, 내 못 산다. 지금 1시 20분인데 차가 또 방전됐어. 엄마 모시고 오면서 아침에 지금 손님 해놔놓고 이제 가려고 그러는데 이거 엄마가 차문을 제대로 안 닫았나 봐. 그거 좀 보여. 차문 좀 열려가 있네. 아, 또 시동 안 걸리는 거야, 얘가 했더만 막 시동 안 걸리네 지금. 지금 또 출동 서비스 불러놨거든요. 배터리 갈아야 되겠다 이래갖고 불안해가지고 이거 일을 못 하겠네. 지금 늦었는데 캠프에 연락 좀 해야 되겠습니다. 1시 59분 이제 출발합니다. 아, 지금 이제 캠프에서 출발할 시간에 지금 이제 저는 캠프로 출발하고 있어요. 한 30분 기다렸습니다. 출동 서비스를 30분 넘게 기다렸구나. 온다 해놔놓고 안 와가지고.
아이나비에서 오후 2시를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보너스로 우리 해피를 데려갑니다. <laughs> 내 혼자 가면 신경질 날 것 같아가지고 우리 해피 데리고 가요. 내 좀 마음을 좀 힐링시키기 위해서. 자, 빨리 가서 제가 빨리 물건 싣고, 오늘은 그나마 좀 쉬운 코스라서 뭐 시간에는 쫓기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한 3시부터 이제 물건을 돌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자, 빨리 갑시다. 오늘 23가구더라고요. 2시 35분 물건 다 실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할게요. 한 3시 조금 넘어서 도착할 것 같네요. 아이고, 내가 제일 낫다. 제가 오니까 한 두세 명 있더라고요. 이제 헬퍼님 같던데. 자, 빨리 가겠습니다. 자, 3시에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빨리 돌리겠습니다. 지금 3시니까 한 4시 반까지 돌린다고 가정하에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해피 지금 <laughs> 냄새만 내라고 정신없다. 오늘 주말이라 가지고 <laughs> 여기는 주차하는 게 좀 힘듭니다. 주차를 해도 빈 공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빠져나오는 게 또 힘들고 그렇더라고. 일단은 빨리빨리 배송하고 와야 돼요. 여기 앞에 공동 비밀번호 누르는 기계가 바뀌었네요. 저번에 오름이가 한번 카는 것 같던데 한참 헤맸다. 처음 보는 기계라서 웬만하면 다 여는데 좀 헷갈렸어요. 경비 호출해도 안 되고 세대 호출해도 안 되고 그래갖고 마지막에 열쇠를 누르니까 딱 열리네. 오늘 저 눈이 이상하게 보여요. <laughs> 그래서 차를 지금 이상한 데 세워놓고 지금 왔는데 막 6이 8로 보이고 막 8층이 2로 보이고 막 그 8층인데 2층까지 막 올라가고, 마음이 급해서 그런가 봐. 마음 안 급해도 되는데 충분히 하는데도 그냥 급해요. 그냥 빨리 해야지 싶어가지고 지금 멀리 세워놓고 가고 있네요.
에휴, 반했습니다, 지금. 지금 시간 3시 52분. 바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는 지금 얘 하나 남았고요. 3개. 오늘 신선이 많이 없어. 다음에는 신선 1개 남았고 일반 비닐 박스 1개인가 2개 있고. 그래 그래 그래, 빨리 올라가자. 아, 막 귀지맥지맥지하겠네. <laughs> 스릴 있고 좋다. 근데 간만에 스릴 있네. 아, 어제는 미배정 돼가지고 어디가 안 쉴라 했는데 미배정 되는 바람에 그냥 아유 어쩔 수 없이 쉬었네요. 쉬면서 뭐 청소도 좀 하고 뭐 했지 뭐. 다 와가네. 14층입니다. 어찌된 게 집은 다 5층이고. 아이고야. 지금 두 번 연속 5층 갔다 왔는데 다음에 갈 코스가 또 5층이네. 아유, 어제 하루 쉬었으니 망정이지. 어제 하루 쉬었다고 오늘 펄펄 날라다니는 것 같은데요. 마음이 급해서 막 뛰어다녀서 그런가. 4시 17분 이제 세 가구 남았고요. 한 가구는 저기 청중고등학교라 가지고 그 제일 마지막에 갈 거라서 그것 때문에 제가 계획한 시간 4시 30분이 조금 넘을지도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제 두 가구 남았고 그거 뚝 떨어진 거 이제 한 가구 있습니다. 아유, 시간 내로 하자. 약속은 약속이야. 4시 24분 마지막 코스로 향해서 가겠습니다. 6분 남았는데 가는 시간 잠깐만 30분 조금 넘겠네. 아유, 꼬마 귀엽다. 아, 마지막 코스 갑니다. 4시 30분 업무 끝. 아, 시간에 맞췄어. 시간에 맞춘다고 막 빡빡 와두면 우리 해피가 얼마나 쉽다. 나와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화이팅! 아, 왜냐면 내가 화이팅하는 이유가 요 관리자님이 내가 좀 늦게 왔으니까 계속 화이팅을 외쳐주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또 그 기대에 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가지고 화이팅 했습니다. 관리자님 고생했어요. 우리 해피가 너무 답답해서 산책하고 있습니다. 해피라 저쪽 갔다 오자.
물이 나온다. 손 좀 씻을게요. 일하고 나서 손 씻는 기분 되게 좋아요. 해피야, 물 먹자. 이리 와봐. 해피, 이리. 물, 물, 물. 우리 해피도 물 먹고. 헤헤, 우리 강아지 거시기가 보이네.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겠다. 해피, 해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가자. 우리 해피 거시기. <laughs> 해피야, 아이 부끄러시게. 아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저 이제 가볼게요. 갑자기 급 피곤해진다. 일을 딱 마무리하고 나니까 갑자기 피로함이 확 밀려오네요. 아휴, 오늘 제가 아무래도 좀 1시간 정도를 남들보다 좀 늦게 시작을 했으니까 1시간이 아니고 한 40분 정도 좀 늦게 시작을 했겠죠. 하여튼 마음이 막 너무 급해지더라고. 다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쉬운 코스를 받아가지고 좀 좋았네요. 우리 해피 똥구녕이 벌렁벌렁 하는 보이 똥 놓고 갔다. 똥 좀 치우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다음 영상 때 뵐게요. 빨리 놀아 이 녀석아. 어디 자꾸 끌고 가니? 저 똥이 쑥 들어갔나봐. 오늘 꽃 구경 왔습니다. 우리 해피랑 엄마랑 여기 사람들 지금 주말이라 가지고 사람이 되게 많네. 코스모스가 거의 다 져버렸어. 너무 우리 늦게 와가지고. 해피야, 해피 좋나? 밥 먹고 지금 왔는데 오늘 날씨가 그냥 선선하니 좋습니다. 오늘은 일이 없어서 딱 쉬면서 이제 오늘 그냥 꽃놀이 왔죠. 베루고 베루던.
여기는 코스모스 밭이고 저 반대편에 가면은 좀 빨간 꽃이 있는데, 와, 해피도 친구 많다. 저 한번 저기 돼 있다 지금. 우리 해피 난리 났다 지금. 어? 난리 났다. 친구 찾느라고 지금. 엄마 내서 한 바퀴 돌고 올까?
응,
응.
해피 들어가.